신라시대 활리역에서 일하던 지귀는 선덕여왕을 뵙고 그 아름답고 우아한 모습을 사모하여 마음의 병이 깊어졌습니다.
아, 나의 사랑하는 여왕이시여.
지귀는 이룰 수 없는 사랑에 슬픔만 깊어져 늘 눈물을 흘렸고 모습은 점차 초췌해졌습니다. 선덕여왕이 영묘사에 거동하여 부처님께 향을 피워 올릴 때였습니다. 고요히 앉은 여왕의 귓가에 밖에서 소곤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자네 소문 들었나? 지귀라는 사내 말일세. 전하를 사모하다 못해 병이 났다고 하는구먼. 들었네. 젊은 사내가 가엾기도 하지. 오르지도 못할 나무를 어찌 쳐다보았는지.
여왕은 조용히 문을 열고 문 밖을 지키던 신하를 불렀습니다. 그 지귀라는 사내를 이리 데리고 오게. 그 소식에 지귀는 너무도 기뻐 춤을 추며 영묘사로 달려가 목탑 아래에서 선덕여왕이 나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당시 신라는 Baekje와 전쟁을 치르고 있었습니다. 여왕은 부처님께 향을 올리며 기도했습니다. 신라를 지켜주소서. 신라를 지킬 힘을 주소서. 여왕이 오래도록 기도를 드리는 동안 사랑이 지나쳐 고단했던 지귀는 그만 달콤한 잠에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기도를 마치고 나온 여왕은 잠든 지귀를 물끄러미 바라보았습니다. 여왕은 손목에 차고 있던 금팔찌를 풀어 지귀의 가슴에 조용히 올려놓고는 떠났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떠난 고요함 속에서 지귀는 잠이 깨어 가슴에 놓인 여왕의 팔찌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지귀는 기쁘고 황홀하면서도 잠들었던 자신에 대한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마음의 불길은 이내 지귀의 몸 밖으로 터져나와 지귀와 탑을 감싸고는 맹렬히 타올랐습니다. 불귀신이 되어버린 지귀는 저 멀리 사라지고 있는 여왕의 가마를 따라 터벅터벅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지귀가 지나간 자리마다 불바다로 변하고 세상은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선덕여왕은 이 사실을 알고 술사에게 명하여 지귀를 내쫓는 주문을 지어 백성들에게 내려주었습니다. 지귀는 가슴속에 불이 몸을 태워 불귀신으로 변했네. 푸른 바다 너머로 흘려보내어 보지도 말고 서로 가까이 지내지도 말라. 백성들은 여왕의 주문을 문벽에 붙여 불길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지귀는 이처럼 죽어 불귀신이 되어서도 여왕만을 사랑하며 따랐다고 합니다.
영묘사는 선덕여왕이 지은 절입니다. 조상들의 영을 모시는 곳이자 장륙 삼존불을 모셨던 큰 절이었습니다. 장륙불이란 당시 인도인들의 키였다는 8척에 공경의 뜻으로 2배를 곱한 1장 6척, 즉 4.8m로 만든 불상을 말합니다. 이 장륙불을 만들 때 혹은 도금할 때 든 비용이 쌀 23,700섬, 즉 대략 3,400톤입니다. 영묘사의 규모와 부가 얼마나 거대했는지 알 수 있는 지점입니다. 그러나 선덕여왕 시기에는 영묘사에서 화재가 난 적이 없기에 지귀로 인해 영묘사탑이 불타버렸다는 것은 사실과는 거리가 멉니다. 아마도 지귀 설화는 후대의 백성들이 선덕여왕의 아름다움과 지혜로움에 관한 이야기와 선덕여왕이 지은 절 이야기를 엮어서 만든 새로운 이야기로 추정됩니다. 지귀는 역인, 즉 역에서 일하는 관리입니다. 신라시대의 역인의 신분은 알 수 없으나 조선시대의 역인은 주로 중인 신분이었고 신라에는 중인이 따로 없었으므로 지귀는 평민에 가까운 신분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성골인 선덕여왕과 사랑을 이루는 일은 불가능했기에 지귀는 상사병에 걸려 죽어간 것입니다. 그런 지귀를 선덕여왕이 불러 대화를 나누고자 하는 모습에서 사람의 신분보다 사람의 마음을 중시하는 자애심을 알 수 있습니다. 선덕여왕이 잠든 지귀에게 얹어준 금팔찌는 신물이라고 볼 수 있는데 신물은 약속의 정표를 뜻합니다. 일반적으로 신물은 서로 간의 사랑을 확인하는 물건이자 이별했다가 다시 만날 때 서로의 신분을 증명하는 물건으로 사용됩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에서 금팔찌는 여왕이 지귀의 사랑을 받아들인다는 뜻을 전하면서도 두 사람이 연인이나 부부가 될 수는 없기에 이별의 선물이라는 역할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귀의 마음에서 타오른 불꽃이 지귀를 태우고 온 세상을 불태우는 모습은 맹목적인 사랑의 위험성을 상징합니다. 지나친 감정은 스스로를 망치고 주변을 엉망으로 만들 수 있으니 이 이야기를 공유했던 백성들은 지귀에 대해 연민을 품는 동시에 지귀와 같이 맹목적으로 사랑에 빠지는 일을 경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귀는 죽음을 맞이한 것이 아니라 불귀신이 되어 영원히 세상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귀의 사랑이 비록 비극을 초래했다고 하더라도 순수하고 영원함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그런 지귀를 선덕여왕이 내려준 주문만이 통제할 수 있음은 여왕의 신묘함을 부각하고 있습니다. 지귀 설화에서 선덕여왕의 나이는 알 수 없지만 아버지의 진평왕이 50년 이상 집권했고 여왕의 집권 4년 차에 영묘사가 건설되었으니 당시 여왕의 나이는 50대 정도로 추정됩니다. 따라서 지귀와 여왕은 청년과 중년, 평민과 왕족, 나아가 귀신과 사람이라는 대척점에 서 있습니다. 이 좁힐 수 없는 거리가 두 사람의 사랑이 이루어질 수 없도록 철저히 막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귀의 사랑은 자신의 몸과 세상마저 불태울 정도로 강렬했기에 여왕의 마음마저 움직일 수 있었을 것입니다.